이재명이도 야금야금 먹었잖아요.
그렇죠. 야금야금.
성남시장에다가 성남시장에 또 후보 나왔을 때도 그 반대편 내에 그 누구야 김미인가?
예, 김미희요. 통합 민노당,
김미희. 예.
그렇지.
민주노동당. 당신은 예, 김미희가 아예 걔는 포기해줬죠.
그렇게 이제 먹고 또 이제 경기지사 할 때도 포기했지.
예, 예, 그다음 경기지사 먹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야금야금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대통령 후보까지 나왔잖아요.
예,
그런데 저는 그 먹었다는 표현보다는 목사님, 이제까지 뭐 이동호 교수나 김철원 교수 이야기 들어보면은 북한에서 경기 동부연합을 통해 가지고 성남시장도 시키고 성남시장 하면서 또 뭐 그런 대장동 백현동 거하고 도지사 시키고 이렇게 끌고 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아니, 이재명이가 북한을 한번 갔잖아요.
그 표현이 예.
다른 사람들은 북한을 다 초대하는데 이재명은 안 불러주니까 이재명이가 돈을 내고 북한을 갔단 말이에요. 이재명이 북한 간 사진 한번 보여줘 봐봐요. 저기 저 방송실 혹시 있는지 한번 찾아봐요. 이재명이가 북한에 갔는데 만경대 저 있네. 저 사진 위에 봐요. 만경대 있네. 저기서 나는 매수됐다고 생각해요. 저기서.
그것도 있고 그 여자랑 그 뭐야 그 맥주병 있는 데서 단둘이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저기도 있네.
그 호텔 숙소에서요.
어이구.
저건 아마 그 김일성 생가일 거고요.
아니, 저 김일성 생가?
생가일 겁니다. 저 참배객들이 저렇게 많은 건 김일성 생가 아닌가요?
생가 아닌데, 저. 아니, 저 이재명한테 저기 농촌 집을 보여준 거 보면요. 저건 벌써, 이야. 그러니까 저때 나는 이미 저 돈 붙이는 거 뭐 이런 거 대통령 후보 날 만들어 달라 뭐 이런 걸 저기서 협의가 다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
이미 갔을 때 북한에 그 뭡니까 그 공작 부서가 붙어 있죠.
네.
딱. 그리고 따로 만나기도 하고. 그다음에 저 사진 말고 아마 그 여자 그 뭡니까 그 안내원하고 예, 밤중에 그 뭡니까 그 술 한잔 먹고 벌거 해가지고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나도 봤어.
그거 찾아봐.
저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내가 하나 보낼까요?
김부선하고의 경력을 감안해 본다면 북한에 가서는 더 재밌게 지냈겠죠, 목사님.
<laughs> 참. 이야. 그러니까 이게 히틀러하고 이게 거의 똑같아. 그러나 이런 히틀러가 독일 국민들은 독일은 위대하다. 결국은 1차 세계대전 때 이 독일이 패전국가란 말이야. 그러니까 전쟁 빚을 갚으라고,
그렇습니다. 전쟁 배상금 갚으라고.
배상 갚으라고 프랑스하고 또 영국이 이제 압력을 넣었단 말이야.
예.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2차 세계대전을 왜 일으켰냐면 왜 우리가 전쟁 빚을 갚여? 독일은 위대하다. 이 말 가지고 선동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응?
이 말 가지고 선동할 때 독일 사람들은 이게 종교개혁을 한 사람들이라서 이 한국 사람들은 이승만 대통령이 한국에 건국하러 들어올 때는 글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85%예요.
네.
85%. 한글을 모르는 사람이. 독일은 종교개혁을 했으니까 100% 성경 다 읽거든요.
그렇습니다, 목사님. 예.
똑똑하단 말이야, 독일은. 그런데도 히틀러한테 다 넘어간 거야. 독일은 위대하다. 우리가 왜 전쟁 빚을 왜 갚아야 돼? 응?
넘겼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히틀러가 완전히 잡는데 그때에 본회퍼라는 사람이 미국의 유니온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있었는데 독일 사람인데 히틀러 저 새끼를 죽이겠다 이거야. 히틀러를 죽이겠다 이거야. 응? 이동호 교수님 해결 좀 해봐요.
예. 아, 저거 지금 떴네요, 목사님.
왔네.
저 뒤에 보십시오. 저게 지금 방안인데 뒤에 맥주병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 지금 그 뭐야 그 저 숙소에 들어가 있는 사진이거든요.
어허.
그 옆에 그 예쁜 그 여자 안내원이 있고요.
아이고야.
저게 맥주병이에요?
저 뒤에 그 맥주병 있잖아요, 뒤에.
예, 술병 있네요. 그러니까.
저 이쁘게 생겼네.
예.
탁 보면 안 해.
근데 김국선 선생님 말에 의하면요, 무조건 미인계는 무조건 쓴대요. 그냥.
뭐 기본이라 그랬잖아요, 목사님. 예, 예.
그것도 또 배란기에 딱 날짜를 맞춰가지고 잠을 재운대요. <laughs> 그래서 요즘은 뭐 평양 가면은 아빠 왜 이제 왔냐고 그런 애들이 많다는 거야 지금.
저 때는 이재명이 젊었을 때 아닙니까, 목사님? 그 결혼 전인가요?
아니요.
결혼 후?
성남시장하고.
아, 시작하고.
참나 정말.
2000년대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저거 참 난 뭐 더 이상 내가 말할 필요도 없는데, 그러나 독일이 낳은 세계적인 신학적으로는 우리하고 좀 다르지만은 정말 이 본회퍼는 미국의 유니언 대학에서 교수를 할 때에 내가 히틀러를 죽여야겠다 이거야.
그렇죠.
히틀러 저 새끼가 틀림없이 저거는 저 새끼 2차 세계대전 2킬로미니까 죽이겠다. 그러니까 동료 교수들이 뭐라 그랬냐. 동료 교수들이 너 히틀러가 누군지 몰라? 너 가면 너가 먼저 죽어. 그럴 때 히틀러가 이 미친 자에게는 운전대를 맡길 수 없다. 이것이 우리가 대표 워딩을 알고 있지만 항상 보면요, 이 등소평도 그렇고 대표 워딩이요, 진짜 대표 워딩은 숨어 있어요. 숨어 있어. 뒤에 뭐라 그러냐.
자, 목사라고 하는 것은 뭐라 그랬냐? 목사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이 죽은 뒤에 가운을 뒤집어 쓰고, 한국교회 목사님들 잘 들으세요. 지금 전부 지금 내 한국교회 목사님들, 기독교인들을 주고 하는 말이야. 지금 이 하는 말이, 목사라고 하는 것은 성도가 죽은 뒤에 한 송이의 국화꽃을 들고 가운을 입고 장례식을 치러준 사람이 아니요. 아니란 말이야. 아니고 성도들이 죽음이 오기 전에 미리 막아주는 사람이 신학자요. 그것이 바로 목사다. 하고 나는 독일로 간다. 하고 들어갔어요.
예.
들어가서 결국은 히틀러 암살단을 조직을 했어요. 신학자가.
예.
이야. 아니.
목사님하고 비슷하시네요, 뭐. <laughs>
<laughs> 아니, 나하고 비슷한 게 아니고 김학성 교수님이 한번 그 암살단 조직 한번 해보죠.
아이, 제 레벨이 안 맞아요, 목사님 제가.
예? 방일에서 안 돼요?
예, 방해를 안 돼요. 예.
그러면 저 우리 황교안 장군님이 암살단 조직 한번 해보죠. 원래 저 별 세 개니까. 아니면 저기 저 이동욱
근데 그럴 가치가 없습니다, 저는.
빨개 교수님.
뭐 이재명 가지고 뭐.
그래서 암살단을 실제 조직을 했어요. 신학자요 목사가 본회퍼가 암살단을 조직을 해서 히틀러를 죽이려고 실제 행동을 했단 말이야.
예.
하는데 세상에 잡혔어. 언제 잡혔냐? 히틀러가 자기 저 사촌 동생이가 하고 그 새끼 나쁜 놈이야 했던 거지. 그 이재명하고 약간 비슷해. <laughs> 그러니까는 사촌 여동생하고 살았단 말이야. 살았는데 결국은 총살 자살했어. 자살. 히틀러가 자살하기 전에 일주일 전에 잡혔어요. 본회퍼가. 일주일 전에 잡혀서 처형이 됐다고.
맞습니다, 목사님.
일주일만 더 살았으면 이 본회퍼가 막 대단한 참 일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아마 독일의 수상도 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야. 이렇게 안타깝게 처형이 됐다 이 말이야. 지금 왜 이 말을 계속하냐 하면 한국 상황과 옛날에 2차 세계대전의 독일 상황이 똑같다는 거야 지금.
목사님 지금요.